안녕하세요, 션킴입니다. <laughs> 지금 일이 끝났어요. 아니, 다 퇴근시키고 나니까 봉고쓰리가 쑥 들어왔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포천에서 오셨대요. <laughs> 전화를 내가 안 받는다고 보니까 제가 안 받긴 안 받았더라고요. 일하는 중이니까 한 번 또 이렇게 울리면은 못 받을 수도 있어요. 막 차 밑구녕 들어가서 일할 때 그럴 때 있잖아요. 새벽부터 해서 맥이 쫙 빠졌는데 혼자서 장착 잘 보내고, 긴가민가 했었다고 하고, 아까는 어떤 공학 박사님이 오셔서 정확한 말씀을 하시네요. BMW 타고 다니시는 분인데 환경 규제 때문에 소비자만 손해본다. 처음에 이제 환경 규제 때문에 어쩔 수 없잖아요. 다 DPF 장치도 달리고 유로 6 기준으로 나가고, 또 지금은 또 유로 7 기준으로 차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차가 너무 안 나간다. 초반에 너무 울컥대고 RPM만 올라가고 차가 나가질 않고 반템포 느리고 막 그런다. 공학 박사시래요. 공학 공부를 오래 하셨고, 자동차 칼럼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시승식 하시는 그런 분이셨다고 하더라고요, 예전에. 저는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. <laughs> 공학 박사님한테 뭔 말을 하겠습니까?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. 봉고3 지금 나간 거 너무 좋아서 나가자마자 전화 왔네요. 봉고3 가스차는 RPM이 왕 하고 출발하잖아요. 예, 왕 하고 출발하지 않죠. 바로 부드럽게 출발하고 또 기아 변속이 착 돼버리니까 너무 좋아하셔서 잠깐 전화가 와서 녹음 내가 한번 올려봅니다.
사장님 방금 본 건데요.
네.
아, 이거 RPM이 바로 떨어져 버리네.
그지? 기아가 착착착착 바뀌죠?
예. 예, 원래는 이게 변속 타이밍 충격이 있는데 그게 없어졌네.
<laughs> 네, 그랬잖아.
야, 이거 신기하다.
예. 이 봉고차들, 가스차들이 요새 이게 아까 그랬잖아요.
아, 예.
왕 하고 출발하신다고.
예.
예, 그런 게 이제 한 번에 잡히니까.
야, 이거 진짜 기가 막히네. 이게, 와, RPM이 그냥 딱딱 떨어지면서 이게 그 변속 충격 타이밍이 없어졌네, 이거.
예, 틀림없는 거요.
야, 이게 원래 탈깍탈깍이 걸리잖아요.
예, 맞아요.
오, 신기하다, 진짜, 이거.
왕, 응, 이러고 또 왕 이러잖아요.
어, 야, 그 진짜 바로 없어졌네, 사장님 말씀대로.
예, 쭉 가버리죠.
아, 그래서 영상처럼 잠깐 나갔는데 그 사람이 했던 말이 이걸 얘기한 거구나. 난 영상은.
그렇죠. 예전에는 이제 학습을 한참 해야 느낌이 좋고 이랬는데, 뭐 며칠이라도 하고 그랬는데, 지금은 이제 저희도 기술이 완전히 좋아져서,
네, 네. 아, 또 개발을 또 알아오셨구나, 사장님이.
예, 장착하면 바로 그냥 효과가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 바로 나오네, 이거. 근데 나 처음에 이거, 아, 설마.
<laughs>
그랬더니, 야, 아예 그냥 타이밍이 없어졌네, 이거. 변속이 털컥털컥 거리는 게.
예.
한 달 됐다고 지금 그 차?
한 달 됐지.
한 달 됐는데 16,000km 탔으면 뭐, 에휴, 편하게 다니세요.
음. 차 자체에서 길들이기는 끝났잖아요.
그렇죠. 길들이기는 뭐.
음, 음, 음.
근데 그 가스차는 그냥 뭐 열이에요, 오로지.
네, 열이 너무 심해.
예.
근데 열도 좀 빼준다고요?
쫙 빼주죠. 예.
어, 그냥, 한번, 와,
타보세요. 벌써 나 잘했구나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, 사장님.
네.
감사합니다.
조심 운전하세요.
예, 사장님.
예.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. 여러분 연비하고 뭐 주행 출력 울컥거리고 또 배출가스 션킴이 책임지겠습니다. 차는 뭐 마음에 드는 거 사십시오. 션킴이었습니다.